초등학교 사냥꾼.
짜장면 플러스 탕수육 못 치면 다 나가리.
네. 네, 야, 야.
오케이, 근데 공은 공은 주세요.
오, 씨, 진짜?
근데 그 대신 공은 주세요.
어?
오케이, 공 준다.
아우, 그건 그건 걱정하지 마.
야, 진짜야, 니네.
어, 자,
네.
네, 야.
딜이다.
그 대신 그 대신 그리고 안타 한 번이에요.
답정, 답정.
안타 한 번.
안타 하나? 진짜?
네.
네.
안타 한 번.
진짜요?
레알.
네, 안타 한 번.
동민아 믿는다.
안타 한 번.
진짜지?
네, 네, 네.
야, 이거 리얼이야.
네, 리얼.
아, 이 사기꾼들.
그걸 못해요, 형님. 그거 안 돼. 그거 갱코로 해야 돼. 이걸로 스트라이크를 못 넣어. 못 넣을, 넣을 수 없는 공이야, 이 공은. 스트라이크를.
방송을 올리지 않았지만 닉네임만 있는 사람.
아, 살 떨리는 짜장면 엎, 엎어쳐서 탕수육.
짜장면에 탕수육.
야, 탕수육까지 먹게 생겼어. 야, 니네 양심적으로 스트라이크 판정 잘해.
이만 원. 네.
진짜 잘해.
네.
우리가 우리 어차피 쳐도 돼.
아,
화이팅! 화이팅!
아, 네. 어차피 안 쳐도 돼. 동민이가 칠 수도 있어.
어어어.
아,
승부, 승부, 승부.
승부욕 간다.
아, 빨, 빨, 빨.
끝!
왜요, 왜요?
이거, 이거.
이거 투수 땅볼 아웃.
그래.
투수 땅, 투수 땅볼.
왜 그런 게 어딨어요? 야구도 아니고 선생님.
그래, 그럼 이거 안, 일단 안타는 아니야, 그지?
어, 안타는 안 해.
응.
뭐야, 그럼 뭐, 뭐, 뭐.
파울, 파울, 파울 해줘.
파울.
아니, 저 그건 뛰고 가야죠.
그러니까
야, 우리 짜장면 먹자.
짜장면, 짜장면 안 사주고 가는 거 아니야?
아, 진, 야, 형들을 어떻게 보고 무조건 사줘. 진짜 이기면 뻥 아니야.
맞아. 아빠가 있...
뻥 치는 사람 아니야.
나중에 한 번 더 오세요. 저 있을지도 모르겠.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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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 푼다.
야, 삼진 끝!
나 참을 거야.
저쯤 자잖아. 애 맞추면은.
아, 이쪽 가면 돼요? 아, 그렇구나.
아!
나!
아!
<laughs>
하이파이브.
안타자.
<laughs> 야, 우리 어떻게?
어, 참아야 돼.
근데 이 형은 잘 던진단 말이야.
맞아. 그냥 약간 천천히 던져서 약간 천천히 던져서 웃기지.
아, 웃겨, 씨.
개, 개 힘들어.
야, 욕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아, 미안해.
어!
어.
파울, 파울, 파울. 야, 씨.
안타!
파울.
와!
야, 니네 야구 해봤어? 이게 어떻게 안 타냐?
양심적으로 해.
어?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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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도 이거는 이상하잖아.
이상하지? 양심, 야, 우리 어? 도덕 시간에 뭐 배웠어?
저녁 시간에.
그.
야, 이번에 맞는 줄 알았다, 진짜.
와! 야, 이건 투수와 땅볼, 투수와 땅볼 끝난 거야.
왜요? 왜요?
안타!
못 쳤잖아요.
안타!
야, 이거.
안타!
아니, 성난들이 양심이 없으시네.
안타잖아요!
뭐 최소한 머리는 넘겨줘야 깨끗하게 안타로 인정을 하지.
아, 그럼 그럼 그렇게 해줘요. 그럼, 그럼 그렇게 해줘요. 다시 영부터.
영부터 시작.
오케이, 알았어.
<laughs>
야, 네 영부터
야, 니네 억지 쓰면 배우, 되는 거 배우면 참 좋은 거 배운다, 인생에.
아, 잘하는데?
그 요새 트렌드거든.
아!
그렇지!
신영아, 좋았어!
원 스트라이크.
신영아, 좋았어!
야, 그게 트렌드.
그렇게만!
아, 살 떨리는데?
진짜! 제발!
오! 오!
신영아, 신영아, 힘있게 쳐, 힘있게. 힘있게 쳐, 힘있게!
오!
아.
오, 파울.
어, 커트해놨어.
야, 좀 치는데.
까다로운데?
좀 치는데.
어, 까다로워.
그렇지.
안 쳤어도 되는데.
자, 마지막 기회.
마지막이다. 탕수육 걸고.
몸쪽.
와우!
야, 니 엎드릴래?
와, 살벌하다.
아,
이제 가슴이 콩짝콩짝 하는데.
제발.
원, 원, 원.
데드볼 끝! 끝! 데드볼 끝!
아, 데드볼은 합의 없었어. 그냥 볼.
볼이야.
아, 그,
이건 볼, 볼, 볼.
그 대신, 그 대신! 맞아요. 볼 두 개. 볼 두 개.
아, 맞았어요. 너무 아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나 내가 칠래, 마지막.
아, 그런 게 어딨어. 타자가 어떻게 바뀌냐, 승부에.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재밌는데? 승부? 이제 진짜 끝이야.
다시 마지막 타자.
변명 없다. 오, 씨, 무서워. 잘 쳐, 잘 쳐, 잘 쳐.
오, 넘어갈 뻔했어, 이번엔 진짜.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맞았으면 스윗존 들어갔으면 넘어갔어.
진짜 넘어갈 뻔했다. 어이, 관중들도 갑자기 난입을 하는데.
쫄리는데. 이건 끝났지?
자, 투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좋아, 땅볼 투 스트라이크.
짜장면 못 먹고 그냥 집에 가는 거야.
아니야, 치면 돼. 무슨 소리야. 희망을 잊지 마. 우린 니네를 짜장면 사주고 싶은 천사란다. 오, 참았어. 얘 좀 야구 좀 하는구나, 진짜.
스트라이크! 끝난 거예요?
어.
저희 짜장면 못 먹는 거예요?
마지막은 진짜 가운데만 딱 넣는데.
어, 승부는 냉정한 것이지.
뭐가 문제였어, 마지막 타구는?
이게 너무 내려.
무리한 승부를 걸었어.
아, 결국 뭐 짜장면 사주게 되네. 원래 원래 지면은 그냥 냉정하게, 승부는 냉정한 건데 이게 교육상 오히려 안 좋아요.
야, 신영아. 야, 니 여기서 먹어.
<laughs> 그지?
야, 이거 놓고 여기서 먹어.
어.